자, 두 번째 주제는 어제로 기아가 이제 4연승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아직은 완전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정말 롯데와 마찬가지로 기아도 지금 이 없이 잇몸으로 버텨내면서 지금 올 시즌 가장 많은 승패 마진을 기록하고 있죠.
네, 지금 승패 마진 올 시즌 최고 승패 마진이고 두 번째 또 4연승입니다.
네.
어제 경기 승리로. 그러면서 공동 5위예요. 포스트시즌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인데 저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봐요. 어쨌든 뭐 시즌 전에는 뭐 절대 1강,
네.
그렇죠.
예, 뭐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2연패가 유력하다 이런 평가를 들었지만 이렇게 좀 잔인할 정도로 부상자가 너무 많이 나오면서 고전을 했거든요.
네.
지금 빠진 선수들로요, 굉장히 강한 팀 하나를 만들 수 있는 정도입니다.
<laughs> 네.
기아는. 네, 뭐 김도영, 나성범, 김선빈, 윤도현, 예, 변우혁, 예, 지금 다 빠졌어요.
다 빠졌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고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였는데 이거에 대한 내성이 생기고 그리고 백업 혹은 2군 선수로 봤던 선수들이 평가했던 선수들이 올라서면서 지금 팀의 내실은 더 단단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항상 저 위기에 영웅이 나타난다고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잖아요. 앞서 이제 롯데 이야기할 때도 거의 뭐 상동 멤버들이 와서 잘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었다면 기아도 지금 거의 함평 멤버들이 지금 와서
네. 네.
네.
잘해주고 있습니다.
맞아. 이 선수들이 초반에는 그래도 조금 1군 경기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선수들이 계속해서 이제 경기에 나가다 보니까 이게 좀 이제 늘고 있다,
네.
네.
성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은 이제 뭔가 대등하게 좀 싸울 만해졌다. 좀 이렇게 보여져요.
네.
네.
이런 모습이 사실 어제 경기에서도 잘 나타났는데, 어제 뭐 박찬호 선수도 맹타를 휘둘렀고 또 위즈덤 선수도 적시타를 뽑아냈는데 어제는 또 리드오프가 고종욱 선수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고종욱 선수도 개막 시점에서는 과연 몇 경기나 나올 수 있을까 조금 물음표가 붙었던 선수인데 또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워낙 선수가 없으니까 원래 고종욱 선수는 풀 스쿼드였으면은 그래도 기회가 가면 대타 정도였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 선수들의 비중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근데 뭐 김호령 선수 사실은 대수비였습니다.
맞아요. 네.
대주자고 대수비였어요.
그럼요.
정상 전력이었으면. 그런데 이 선수가 없으니까 이 선수들이 지금 공수를 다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 또 김호령 선수는 갑자기 타격에 눈을 떠가지고 예, 타자로서 활약도 하고 있고 오선우 선수가 또 잠재력을 터뜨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빠진 선수는 많은데 이 빠진 자리 하나하나를 다 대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6월 아마 1등일걸요?
맞아요.
맞아요.
기아가 예, 6월 승률
네.
네, 6월 승률이 1등입니다.
1등입니다.
지금 네.
예, 10승 5패로 지금 6월 들어서 가장 잘하고 있는 팀은 부상 병동인 기아입니다.
네.
예.
말씀하셨던 뭐 고종욱이라든가 이창진이라든가 이런 선수들, 뭐 김호령 이런 선수들이 맹활약을 펼치면서 어찌됐건 점수를 뽑아주고 물론 그 중심에는 최형우 선수가
김호령.
있지만, 예.
굳건히 선산의 노송처럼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 또 마운드에서 어찌됐건 지금 구원진으로 넘어가면 기존의 이제 기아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 요 필승조는 건재한 거죠.
<laughs> 네, 어제 경기도 그랬습니다.
네.
전상현 선수가 2이닝 무실점, 예, 조상우, 정해영 선수도 리드를 잘 지켜주면서 어쨌든 이제는 힘들지만 그래도 경기 중후반 리드를 잡으면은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예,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야구는 해주고 있어요. 뭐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리드만 잡으면은 잡아낼 수 있다.
네.
이런 믿음이 팀 내부적으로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필승조 말고도 최근에 이제 그 빈자리를 채우는 선수들이 좀 들어왔잖아요. 성영탁 선수. 그렇죠. 그리고 어제도 이호민 선수 이런 선수.
네.
이호민.
이런 선수들이 이제 결국 그 빈자리들 지금 곽도규 이런 사람들이 빠진 자리 지금 들어와서 지금 또 다시
그렇죠.
네.
적응하고 지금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야수진도 그렇고 투수진도 그렇고 지금 빈자리 많은데
예.
네.
그게 다 대체자로 채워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앞으로의 기아가.
그렇죠.
예.
저희가 지난주에 LG가 지금 뭐 2위로 내려와서 걱정이다라고 하지만 LG 돌아올 전력이 많다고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지금 6월 승률 1위인 기아가 물론 이제 시간이 좀 걸리고 아마 후반기엔 다 돌아오겠습니다만 이 돌아오는 전력들이 합류를 하게 되면 정말 극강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
네. 예, 게다가 지금 순위표를 보면요.
네.
다 촘촘하게 붙어 있기도 하고 1위 팀이 6할을 겨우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흐름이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도 유지가 되면요. 기아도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오프너에서 항상 말씀드렸는데 기아는 이 선수들로 5할 밑에서 떨어지지 않고 붙어만 있으면 된다.
그렇죠.
그러면 예, 떨어지지 않고 내려오지 않고 여기만 이 선수들이 붙어주면 후반기에 이건 무조건 해볼 만하다.
버티기만 하면. 예.
예.
구창모 선수가 해줬던 5위만 하고 있으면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그렇죠.
<laughs>
이거요?
<laughs> 그건데 이제 거기 말고 이제 이 선수들 기아가.
네. 네.
예.
그러니까 NC는 구창모 선수 한 명이지만
네.
그렇죠.
기아는 지금 몇 명입니까? 이의리 선수도 있고요.
그럼요. 이의리 선수도 있죠.
나성범 선수 있고요.
예.
김도영 선수 있고요. 너무 많습니다. 김선빈 선수 있고요. 예. 그래서 어찌 보면은 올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그렇죠.
사실 완벽한 팀이 없어요.
맞아요.
예, 냉정히 보면은 지금 뭐 선두 경쟁을 하는 한화 LG도 약점은 보이거든요.
네.
그런 상황인지라 이렇게 서로 물고 물리는 이런 흐름에서는 잘 버티고 버텨다가 이제 선수들이 다 돌아오면은
네.
그렇죠.
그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기아의 중심은 투수들이 잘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선발, 그러니까 불펜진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고 선발도 어쨌든 네일과 올러 그리고 김도현 선수가 지금은 거의
아, 김도현. 예.
맞아요.
예,
와.
에이스 역할을 뭐 올라오면 6이닝 2실점.
삼선발이에요. 네. 네. 6이닝은 기본으로 깔고 가기 때문에 이 선수는 거의 지금 국내 에이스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 이제 윤영철 선수의 또
네.
맞아요.
양현종 선수도 기본을 할 테니까. 예.
거기다 이의리까지 합류하게 되면 일단은 지금 돌아올 전력들, 지금 빠진 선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물론 이제 돌아오면 어떻게 이제 팀에 묻어날지도 궁금합니다만 일단 돌아올 전력이 많죠.
네. 네, 돌아올 전력 다 돌아온다. 이른바 100% 전력이 가동될 때는 그때는 진짜 찬스고, 그래서 지금 버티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맞아요.
예, 지금 뭐 승패 마진 제가 봤을 때는 한 6, 7까지만 올려놓고 여기서 버텨주면요 분명 찬스가 옵니다.
그렇죠.
예, 지금 흐름이라면은.
그럼요.
지금 승패 마진이 3인가? 플러스 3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예.
그렇죠.
3인가 4인가 그럴 텐데.
예, 그래서
네, 저는 5할만 해도 잘한다 그랬는데 지금 플러스 3이기 때문에 지금
어우.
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이 선수들.
만약 6, 7 정도만 해주면 지금 거의
예, 3위 안에,
맞습니다.
3위 롯데가 지금 플러스 7이거든요.
네.
예.
그 안에 근접한 상태로 올스타 브레이크를 마주한다.
그 정도만 해주면, 예.
그리고 올스타 브레이크 끝나면은 돌아온다 라고 가정했을 때는 진짜 뭐 후반기 뭐 태풍을 기아가 몰고 올 수 있는 거죠.
아, 플러스 3이네요.
네.
아, 기아가.
현재 플러스 3.
네, 플러스 3이네요.
네, 3.
예. 지금 만약 7 정도 만들어 놓으면 3위 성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죠.
네.
야, 이렇게 되면 김질렁 PD가 굉장히 그리는 그림이 되겠는데요.
제가 아주 <laughs> 좋아하는 시즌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그림이 조금 그려질 수 있죠.
예. 예. 한화, LG, 롯데, 삼성,
네.
<laughs> 네.
기아.
아, 그러네요.
네.
예.
네. 제가 그리는 그림.
시즌 내내 이 얘기를 거의 노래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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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시즌 초에도 계속 그랬거든요. 저 이 언급하는 팀들이 5강 안에 <laughs> 네.
네. 맞아요. 5강 전망이 항상, 예.
모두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예.
네.
역대급 순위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되면 정말 후반기에 순위권 싸움이 정말 치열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도 치열한데 저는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예.
후반기에도 잠자고 일어나서 눈 뜨면 또 순위표 바뀌어 있고 또 내일 모레 계속 순위표의 순위가 바뀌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정말 각 팀들 보면 기대가 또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기아의 이 후반기, 특히 이제 그 부상당한 전력들이 돌아올 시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이야기를 해봤고요.